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참으로 복되고 귀한 날이요 하루밖에 없는 날인 것을 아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주신 모든 복으로 형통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유다서 일 장 오 절, 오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유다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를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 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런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주시기, 꾸주시기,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아멘. 어제 <clears throat> 말씀 가운데서 교회에 지금 이 유다가 편지를 써서 보내는 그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거짓 교사들입니다. 거짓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을 꾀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올바지 그 가지 못할 길을 가게 했습니다. 본인, 본인들도 그 길을 갔을 뿐만 아니라, 자, 그래서 그것을 오늘은 성경에서 이 사람들을 어, 비유할 수 있는 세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셨는지, 어떻게 그들에게 반응을 하셨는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보면서 오늘 주시는 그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오 절을 먼저 봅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지금 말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들 너희가 알고 있는 것으로 내가 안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고자 하노라, 하게 하노라. 다시 생각나게 하게 하고, 하기를 원한다. 그 말들을 다시 꺼내어서 너희들로 하여금 그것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를 알게 하겠다. 자, 저희들이 <clears throat> 어떤 사실을 알고 있다고, 어떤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일들을, 또 우리의 교훈들을, 우리의 또 경고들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충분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알고 더 엄중하게 알고 그것을, 그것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자주 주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복음을 증거할 때도 사실 설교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우리 성도들이 그 내용들을 거의 들은 내용들입니다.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새롭게 또 더 강하게, 아니면 우리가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또 그런 아, 새로운 그 경고를 가지고 자꾸 자꾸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유다도 이제 세 가지 사실을 이들에게 다시, 그리고 그들이 지금 거짓 선지자들에게 어떤 일이 생길 것인가를 아주 엄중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후반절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애굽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꺼내내었습니다. 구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그 큰 일을 행했으며 또 귀한 것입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끄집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중간에서 우리가 좀 잘못을 저지르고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좀 어긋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생각에는 그 약속의 땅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그 큰 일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냈는데 이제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약속의 땅 가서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중간에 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중간에 믿음이 없어졌다고 그 목적을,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했던 목적을 그냥 그들에게 이루지 않으십니까? 중간에 그들을 멸하고 마십니까? 그들을 그냥 어떻게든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저희도 우리 일상생활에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누구에게 무엇을 해주려고 그냥 아주 힘을, 저 공을 들여서 무슨 일을 했습니다. 그 우리가 어떤 결과를 그에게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혹시 잘못한 일이 있어도 아휴 참, 야, 이, 그, 그래도 그래, 결과가 그거니까 이제 끌고 가자. 거기까지 가자. 자꾸 자꾸 우리 봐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자. 이렇게 우리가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큰 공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그 역사를 이루셔서 빼낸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믿음이 없어서 멸해 보셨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멸하셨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던 그 출발한 그 세대 가운데서는 딱 두 명밖에 없었지 않습니까? 바, 어, 모세조차도 거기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이것은 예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 하시는 그런 일들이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구원받은 생명을 귀히 여길지라도 또 하나님의 의의는 또 분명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교사들에게 임할 일들이 그들이 비록 믿는다고 말할지라도 그것이 모든 것을 다 감춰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덮어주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를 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번에는 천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구약, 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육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 천사들 중에서 사람의 딸들을 사랑해서 사람의 딸들과 이 세상에 내려와서 사람의 딸들과 부부관계를 맺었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다른 자손을 낳은 그 천사들을 말합니다. 본래 천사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따로 창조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특별한 지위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일들, 자신들이 해야 될 일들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고 자기들에게 주어지지 않은 그 일을 욕망으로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 자기의 할 일들, 자기의 영광을 버리고 그 처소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인간 세계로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창조 세계의 법칙을 어겼습니다. 이런 큰 천, 이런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이 천사들을 영원한 결박으로 심판 때까지 흑암에 가두셨다. 이 천사들에게도 자신의 지위를 떠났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임무들을 떠났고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버렸던 이 천사들에게 벌이 주어졌습니다. 이들에게도 이렇게 벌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귀히 여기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일해야 될 영광스러운 자리에 맡기셨는데, 그런 영광스러운 그 질서와 자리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천사들에게 주어진 임무가 있는데 그것을 버리고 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천사들, 그 귀한 존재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 처소를 떠나서 자기의 지위를 버리고 처소를 떠나서 그 영광을 버린 자들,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버린, 창조 질서를 버린 그들을 흑암에 가두셨다. 멸망할 때까지. 자, 이렇게 천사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벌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칠 절을 봅니다. 이제 세 번째 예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이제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위에 있던 아, 여섯 도시들을 얘기합니다. 그, 그 소돔과 고모라 그 이웃 도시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셨다.
그들이 왜 그랬느냐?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그들과 같은 지금 거짓 교사들입니다. 거짓 지도자들입니다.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육체를 따라가다가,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음란했다. 그 도시가 갖고 있는, 도시들이 갖고 있는 성적 타락을 얘기합니다. 온갖 성적 타락으로 그들이 아, 넘쳐나 있었는데 그 성적 타락에 대한 결과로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셨다. 또 다른 이유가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여기서 다른 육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른 해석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지금 이제 요 본문상에서는 본문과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본문과 그리고 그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소돔과 고모라에 멸망했을 때 이 얘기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그것은 천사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른 육체들, 그 당 천사, 천사들이 거기에 내려왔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내려왔습니다. 그때에 이 사람들이 이 천사들을 향해서 그들에 대해서 육신적인 성적인 욕구가 그들이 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관계를 맺으려고 그 롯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것처럼 사람, 천사들은 지금 육 절에서는 사람들의 내려와 사람들의 여자들을 찾았고, 또 지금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천사들을 찾아가서 그 천사들과 관계를 맺으려고 했습니다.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영원한 형벌을 받았습니다. 세 가지 예를 말했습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들이 광야에서 두 명 빼놓고는 전부 멸망을 당했습니다. 또 천사들이 자기 처소를 떠났습니다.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욕정으로 봐서 이 세상에 내려와서 사람의 아들, 사람의 딸들을 범했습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성적인 타락에 메꾸리고 천사들을 향한 그런 성적인 타락에 빠졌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거울이 되었느니라. 칠 절 끝부분에 보면 거울이 되었느니라. 우리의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거짓 교사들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런 그 형벌을 내릴 것이지만 또 그들에게뿐만 아니라 이것은 우리의 거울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멸한 경우도 있었고, 자기 처소를 떠난, 자기 영광을 떠난 천사들을 옥에 영원히 가둔 경우도 있고, 또 성적 부도덕에 빠졌던 그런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이렇게 멸망시키셨듯이 우리에게도 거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해에 참 부끄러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목사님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적 부도덕으로 인해서 이 사회에 참 재판을 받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우리 인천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었고, 또 서울에 아주 뭐 큰 전국적인 교회에 있는 그런 교회들의 목사님도 그 재판을 받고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들뿐만이 아니고 또 교회 내에서 참으로 성도들과 교회 지도자들과 교회 목사님들 가운데, 성직자들 가운데 이런 일들이 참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또 미국에서도 상당히 오래됐지만 미국에는 한때 그런 그 라디오, 티비 설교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사람 참으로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들입니다. 능력이 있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성적인 부도덕에 걸려가지고 정말 멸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세계가 하도 그, 그 성적인 문란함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목회자들도 쉽게 이런 일에 빠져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 나라에서 참 우리 눈을 들고 고개를 들고 다루, 다니기 어려울 그럴 만한 일들이 참 우리 교회들에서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거짓 교사들입니다. 이 세계는 이제 이렇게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서 처음 교회의 거짓 교사들이 그런 성적인 도덕, 성적인 타락에 빠져가지고 그것을 자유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유롭게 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크게 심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자, 이들에 대해서 이제 팔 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그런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꿈꾸는 이 사람이라고 말한 이유는 이 사람들이 스스로 굉장히 영적인 사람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꿈을 꾸어서 하나님의 뜻을 꿈에서 받아들인다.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꿈에서 나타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시를 주셨다고 그 말한다는 것입니다. 꿈꾸는 이 사람들도 영적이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자신들이 성적으로 타락하고 있고 본인들은 그걸 타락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육체를 더럽히고 있다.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clears throat> 여기서 육체를 더럽힌다는 건 우리가 이제 성적인 도덕적인 타락을 말할 것이고, 그리고 권위를 업신여긴다. 이 말은 천사들 향, 천사들 향한 그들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이 세상에서 그 이제 하나님의 그, 그 사역자들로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존재들로 있는데 그들을 업신여기며 그들을 영광을, 그들을 그 영광스러운 그들을 비방하고 있다. 또 이제 그에 대해서 자, 그것이 죄라는 것을 이제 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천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을 멸망하느니라. 자, 구 절 십 절에서 말하는 것은 이제 이 사람들이 천사들에 대해서 그들의 하는 일을 비방하고 천사들의 그 본래 그 맡겨진 사명들을 무시하고 그런 일들을 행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영적인 그런 일들에 대해서 무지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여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미가엘과 마귀와의 사이에 다툼을 얘기했습니다. 그때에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서 다퉜다 그러는 것은 이제 그 마귀가 모세가 죽었을 때 모세가 그렇게 영광스럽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장례를 치러줄 만큼 그런 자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법적인 다툼을 다투고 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천사장 미가엘은 이제 모세의 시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잘 장례를 치러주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시체를 이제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No! 왜 그러냐? 이 사람, 이 모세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다. 왜냐? 그래서 사람을 죽였다. 애굽 사람을 죽였다. 죽인 자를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해서 마귀의 그 본래의 그 하는 일대로 사람들을 그 죄를 씌우는 일을 하는 겁니다. 본래 이 마귀의 하는 일은 사람들에게 죄를 자꾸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죄의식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뜻이 그에게 이루어지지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은 이 마귀는 악한 생각을 가지면서 검사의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어떻게든지 죄를 뒤집어 씌우는 사람이 바로 이 마귀의 일입니다. 그 마귀는 그렇게 막 안 된다고 버팁니다. 천사장이 그와 이 옳고 그름을 지금 따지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 천사장 미가엘도 마귀에게 비방, 마귀를 비방하지 않았다. 그럴 때 악한 마귀에까지라도 그냥 주께서 너를 심판하시기를 꾸짖으시기를 원한다고 말했는데, 그만큼 하나님의 그 창조 세계에 있었던 그런 각각의 해야 될 그 존재들에 대해서 함부로 비방하는 것이 아닌데, 이 사람들은 거짓 전, 거짓 그 교사들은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한다. 그들이 알지 못하는 천사의 세계에 대해서, 천사들의 일에 대해서 그들 비방하고 그들이 하는 일을 업신여기고 있다. 자, 그래서 이들은 멸망, 이성 없이 멸망하는 짐승들 같다. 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계를 봅니다. 믿는 자들을 봅니다. 또 성직자들, 교회 지도자들, 또 목회자들을 봅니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듯 이 시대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귀하게 쓰려고 하나님께서 세운 자들일지라도, 아무리 귀한 존재로 부른 백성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에 막아서고 거짓되고 타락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멸망하신다는 것입니다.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정말 이러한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하나님의 그 공의를 잘 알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함부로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괜찮으실 거다, 쉽게 쉽게 생각하고 모든 것이 그냥 잘못돼도 또 좋게 될 것, 되어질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오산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옮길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것들에 대한 존경심을 갖고 그러면서 신중하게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참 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영적인 지혜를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어긋나는 일이 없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 그 큰 일에 우리가 항상 복종하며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남이 없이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또 모든 목회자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불러서 쓰시는 종들이온데 하나님 아버지, 이 거짓 교사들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늘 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며 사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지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